손목이 서로 묶여있는 로프를 분리하시오. 단 줄을 자르거나 매듭을 풀면 안 된다. 줄을 빼거나 매듭을 풀거나 자르면 안 되고 이걸 풀라는 거예요.
아, 요거를, 아, 요게 요렇게 돼 있구나.
그러니까 조 시작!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게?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하면
이게 뭐 하는 거니? 이게 뭐 하는 거니? 바보야.
그대로네.
뭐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저.
아, 좋아. 잘 생각해야 돼.
헤이, 내가 이렇게 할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내가 이렇게 할게.
이게 어떻게, 이게 뭐야?
아니, 야, 어떻게 해봐.
뭐해? 덤앤더머야?
옳지.
아, 왜 이래? 덤앤더머야?
옳지.
아, 왜 이래? 아, 뭐 하는 거야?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아, 머리를 써.
야,
야, 어떡하냐?
야, 잠깐만요.
야, 야, 이거 뭐 내가 들어가야 될 것
잠깐만요.
이걸 보다가 헷갈리더라고.
같아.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이게 일단 한쪽 꼈어요. 한쪽 꼈어.
아, 머리를 써봐. 막 하지 말고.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위험해.
이게 어떻게, 어머머.
어씨.
야, 덮고 있어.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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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10초 남았어. 자, 뭐야?
뭐해? 뭐야, 요가해?
저게 뭐야? 성교육 시간이야?
내가 지나가 볼게.
아, 한번 가보세요, 한번 가보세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 원이 두 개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그냥 원이 이거 똑같아. 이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안 풀린다는 거죠.
안 풀린다.
풀기. 아, 공대 뭐 물리 안 배워?
아, 몰라 나는 이런 거.
그래, 그렇게 된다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하지 마!
내가 저게 아주 자연스러운 거야.
일단 다리가 들린다니까요? 예.
그렇지.
아, 이거 똑같아!
아, 한번 써봐.
일단 해봐요.
이거 서태지와 아이들 이거
해봐. 일단 해봐.
아야, 일단 해보자. 일단 해봐.
하다 보면.
이렇게 됐잖아. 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이거를 이렇게 했잖아.
그치. 나도 그랬어.
그래, 이렇게 됐잖아.
그럼 똑같아지는
자, 거의 다 분리됐다, 우리?
똑같잖아. 자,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분리됐어. 거의 다 분리됐어.
자, 여기서 이제 줄을 자르든지
될것 같지.
자, 아니야, 잘 봐봐.
몸을 자르든지 둘 중 하나.
하나, 둘, 셋. 어이, 어?
야! 똑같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똑같잖아요.
어떻게? 아, 공대 오빠 왜 이래?
야!
아, 이거 똑같은 거잖아.
잠깐만, 있어봐.
어, 될 것 같지, 왠지 느낌이 될 것 같지? 아니, 생각을 해봐. 그거. 아니, 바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한양대 공대 왜 이래?
아, 안 돼요.
해봐, 빨리.
몰라, 안 풀려. 땡.
행동과.
아, 뭐야.
왜 이렇게 막 이렇게 자꾸 하고 싶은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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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똑같구나. 해봐, 해봐 하는 거는. 어?
모르겠어요.
결박하고 있어.
기분이 좀 이상해지는데.
이장원 씨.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이장원 씨.
네.
카이스트에서 공문 날라온다고요. <laughs> 제발 좀 머리 좀 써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자, 지금 여러분 카이스트와 시카고 대학, 서울대 대학원생의 추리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머리를 요리조리 써봤는데 어떤 행동을 해도 같은 모양에 도달한다는 결론이에요.
네네. 네. 네. 어려운 말 쓰지 말고요.
아.
잠깐만. 적어도 다른 화면이라도 보여줍시다. 다른 화면이라도. 여기서 우리가 이걸 좀 늘릴 생각을 왜 안 했냐는 거야.
천재다.
오? 일단 뭐가 되긴 하는데.
아, 끊지 않고?
끊지 않고 이걸 왜 안 늘렸냐고.
오.
늘려봐봐.
늘리면 그냥 손이 빠지지.
아, 근데 이거 좀 맞는 것 같아.
야, 이게 접근을 이렇게 해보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여기다 내 몸을 넣. 자,
실득이다.
실득이 나 해볼게.
넣어봐.
자, 뭘, 아, 일로 들어가라고?
넣어봐, 들어가봐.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라고? 얘 배 걸려서 안 돼. 이렇게. 이거로.
어.
야, 이걸 내려봐.
그럼 팔을 뺄 수밖에 없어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다 못 풀고 있어.
뭘까요? 놓치고 있는 게 우리가?
자, 여러분들 포기하시겠습니까? 정답 공개해드릴까요?
아니, 힌트 하나만 더 줘.
싫어요.
힌트 하나만 더.
힌트가 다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안에다 뭘 넣는 거야?
양쪽이네.
확실해.
한 사람의 줄이 다른 사람의 고리를 통과하면 돼요.
내가 줄이야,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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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고리.
고리 만들고. 근데 나 일로 통과 못해.
자, 다른 사람의 고리를 통과한다.
와, 나 미쳐버리겠네.
아, 씨. 내가 진짜 바보가 된 기분이야.
아! 아니. 들어가.
아.
우리 포기 됐어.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야.
진짜 안 되는 이거.
안 되죠?
안 돼, 왜 썩남 할게요.
타일러 안 되죠? 포기?
아.
아예 PD가 자꾸 우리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는데 나와보세요. 이근찬 PD 그리고 박상민 전문가. 자, 이게 뭐 어쩌라는 얘기입니까? 자, 정답입니다. 정답 공개.
아니, 자, 제가 나무가 됐습니다.
나무 오케이. 네. 그래서
고리를 만들어요. 고리 만들었죠?
아, 그다음에
요거리. 연결고리. 좋아. 어?
오. 오. 오.
뭐지?
그러면 이 부분을 안으로 하다가 이렇게 앞으로 하고 뒤로 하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꼬인 걸 봐봐요.
여기만 하고 아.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그냥 내려오면 되죠.
요거를 이렇게 풀어야지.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풀면
그러니까
그런 거구나.
이거 어떤 뇌 지각 능력이 발달해야지 되는 거예요? 이건 뭐야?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몸의 일부분이라고 끈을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끈은 그냥 고정돼 있는 나무에 묶여져 있는데 지금 모든 참가자분들 6분이 다 두 가지 잘못된 가설을 세우셨어요. 첫 번째는 행동과학이라는 말에 의해서 어떤 행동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가설을 세우셨고요. 두 번째는 두 개의 링이 서로 교차해 있다. 링이 서로 만나고 있다라고 지금 가설을 세우시다 보니까 그 두 개의 링을 어떻게 해결할까에 기능적인 고착을 하고 계셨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필요했던 건 뭐냐면 공간지능, 그리고 차원적 사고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공간 지각 능력이 최악이에요.
떠올려 보시면 대다수의 우리 학습은 2D죠. 그런데 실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3D거든요. 그래서 3D적인 사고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게 아니었던 거예요.
예.
이거라고 자꾸 생각하니까 막 몸을 끼고 말했는데 막대에 고리가 큰 게 하나 있고 그 안에다 매듭을 넣어서 걸고 밖으로 그냥 빠져나온 거예요.
그죠. 그죠.
예.
엽서에 몸을 통과할 정도의 구멍을 내시오. 뭔 소리야?
자, 100초 드리겠습니다.
100초요?
예.
손가락 잘라져요. 너무 좀 짧아.
시작!
아니 뭐야. 아유 참네 정말. 100초래. 1분 30초.
엽서가 바닥에 붙으면 어떡해요? 안 돼. 이씨. 오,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네? 오, 크다. 잘라보게 해야 되나? 어? 이거 갖다 이어 붙이면 어떡해요? 끊어졌는데.
그래.
야, 통과해라.
뭐.
조심 안 하시면 찢어질 것 같은데.
야, 타일러를 통과시켜.
어떻게? 들어와. 들어와. 지날 것 같아. 너무 지날 것 같아.
하나씩.
나 자켓 벗으면 안 돼?
자, 거의 됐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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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그거 안 끊어져. 전용기 갖는다.
그러니까. 가져야 돼, 전용기.
오.
됐네.
어떻게 한 거야?
정답은 맞아요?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오, 뭐야, 장원 씨 했네.
비슷하신 것 같은데? 네, 똑같으신 것 같은데요?
약간 다른 방식으로 한 거 아니에요, 근데?
똑같은 거 같은데 다른가?
똑같은 것 같아요.
리을로 했어요?
아니.
난 리을로 했어.
저는 예.
계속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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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석진 씨 어떻게 한 거예요?
설명을 해주세요.
저는 그냥
아니, 끊어지지 않고 어떻게 이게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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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낸
안 끊어졌구나.
저렇게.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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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을 내면
이게 아니고.
이거 왜 생각을 못했지? 왜 나는 여기부터 썰 생각부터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요.
랩도 마찬가지?
네.
이장원 씨 같은 거예요?
예, 저도 같아요.
같아요.
네.
나보다 훨씬 편하게 한 것 같아.
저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보여주세요. 네.
이게 그러니까 석진 씨랑 똑같은데 접어서 그러니까 석진 씨 얘기랑 똑같아요.
접어요. 네.
여기를 잘라요.
잘라요.
네. 그러면 여기가 이어져 있잖아요.
이어져 있죠?
이게 여기랑
야, 이장원 똑똑해.
아, 근데 뭔가 체계적인 것 같은데?
여기랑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부분을 가지고 그리고 여기를 일단 가운데를 째요.
안에다가 사각형을 또 만들어서 안 끊어지게.
째요.
예.
그래서
그리고서
양손에서 자르면 되죠.
이제 번갈아 가면서 계속 자르면 된다는 거죠.
아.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긴장했나 봐.
몸이 안 좋아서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끊어진다. 아, 이렇게 되면 아까 그 모양이 나와요?
네. 그쵸. 그러면은 이미 지금 이렇게 커지기 시작했잖아요.
체계적이다.
나 병원 가야 되나? 난 전혀 상상도 못했어, 이런.
저도요.
그러니까 그 발상이 접힌 부분을 그걸 길게 하겠다라는 발상을 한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런 것 같아요.
이걸로 길게 만드는 법부터 먼저 생각을 하니까 리을자로 만드는 게 제일 길게 뽑아낼 수 있겠더라고요.
이게 우리도 리을은 생각했거든요. 자, 일단 답은 나온 것 같은데요. 전문적 남자님 평가해 주시죠.
여섯 분 다 굉장히 열심히 해주셔서 나름대로 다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보여주셨는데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평면을 입체로 바꾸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사물의 서로 다른 요소나 관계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각도의 생각과 시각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섯 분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우리 김지석 씨와 랩몬스터 씨는 여섯 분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우리 김지석 씨와 랩몬스터 씨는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 오늘 하나도 이해 못했어요.
예, 오늘 랩몬스터 씨가 오늘은
이해한 게 없어요, 저는.
일자라고.
조금 부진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그에 반해서 우리 하석진 씨 그리고 이장원 씨는 문제를 잘 이해하고 원리에 대해서도 잘 이해하고 계셨어요.
아, 축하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